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느헤미야 7장 5절부터 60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느헤미야가 유다의 계보를 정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부터 7절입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귀족들은 여전히 이방과 섞여 도비야를 두둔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인간이라면 낙심할 법도 한데 느헤미야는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마음의 감동을 듣고 순종하여 유다 사람들의 계보를 만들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유다 사람들의 계보를 만들고 있는 이유는 성벽을 재건한 목적과 같이 유다 안에 섞여 있는 이방의 비진리를 구별하고 분리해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두 모아 계보를 등록하게 하였고 1차 귀환자들의 계보를 찾았습니다. 이는 지금 등록한 이들과 1차 귀환자들의 계보가 동일한지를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각자의 기업에 살고 있는지 확인해 예루살렘에서 벗어난 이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6절을 보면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각기 성읍은 귀환자들의 조상들이 살았던 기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귀환자들은 포로에서 돌아와 출애굽 때부터 하나님께서 주셨던 기업에 정착해 다시 하나님의 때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며 비진리와 섞여 자신의 기업을 떠나 예루살렘도 피폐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계보를 정리하며 유다 안에 섞여 있는 이방의 비진리를 구별하고 분리하여 각자의 기업에서 제사장 나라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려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7절부터 73절까지 5절에서 말하는 처음으로 돌아온 자들의 계보를 정리합니다. 8절부터 24절입니다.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느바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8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브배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느헤미야는 먼저 가계별로 귀환한 자들의 계보를 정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등록하는 자들이 어느 가문의 누구인지를 명확히 확인하여 섞여 있는 이방인들을 분리하려 하고 있습니다. 6장 후반부에서도 기록되었듯 이미 귀족들이 이방 세력과 혼인 관계를 맺으며 비진리와 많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분리하고 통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실제 13장에서는 이를 토대로 진리를 따르지 않는 이방인들을 쫓아내고 통혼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25절부터 38절입니다. 기브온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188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벳 아스마웻 사람이 42명이요, 기랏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사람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1명이요, 스아나 자손이 3930명이었더라. 앞서 8절부터 24절까지는 귀환자들의 가계별 계보를 정리했다면 25절부터 38절에서는 귀환지별로 명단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랜 포로 시간 동안 자신의 가계를 입증하지 못했지만 자신들이 살았던 지방을 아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귀환지별로 계보를 정리하며 비진리에 미혹되어 하나님의 기업에서 흩어진 자들을 다시 회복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39절부터 42절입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느헤미야는 39절부터 60절까지는 성전에서 섬기던 자들의 직분별 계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계별, 귀환지별 계보에 포함되어지지 않고 따로 정리되어지고 있는 이유는 귀환의 가장 큰 목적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을 회복하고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귀환한 제사장들의 가계별 계보를 따로 정리하며 이들이 온전히 성전을 섬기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중요한 제사장들이 도비야와 사돈을 맺으며 섞여 있는 상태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과정을 통해 이들이 비진리와 분리되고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43절부터 45절입니다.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헤미야는 레위 사람들의 가계별 계보를 정리하며 이들이 이방과 섞이거나 이탈하지 않고 온전히 성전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46절부터 60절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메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마댜 자손과 핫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느헤미야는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들의 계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느디님 사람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진리로 돌아온 이방인들로 성전 봉사를 하던 이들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신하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함께 봉사했던 가나안의 이방 민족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 앞에 돌아와 그 자손들까지 성전에서 봉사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계보를 정리하며 진리로 돌아온 이방인들이 제사장 나라의 일원으로서 성전을 섬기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한 후에도 여전히 비진리와 섞여 있어 낙심할 수도 있는 유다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에 섞여 있는 비진리를 진멸하고 진리로 충만케 해 온전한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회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느헤미야의 모습에서 교훈받아 내 안에 끊임없이 올라오는 비진리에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히 엎드려 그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진리의 기준을 세워 비진리를 드러내고 깨트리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